네, 안녕하십니까. 츌입니다. 2020년 8월 28일 금요일 츌이의 내맘대로 강세 종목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다날이라는 종목입니다. 다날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8월 24일. 네. 그리고 오늘도 이야, 네. 그러니까요, 이야, 16%, 24%까지 고점 찍은 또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이 양봉이 또 좋은 신호죠. 네. 주가 흐름, 이야, 무지개 뜨네요. 일봉상 무지개 뜹니다. 네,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네, 다날 일봉상 무지개 뜨려고 하고 있어요. 네, 4,300원짜리가 이제 중요합니다. 예, 4,600원짜리 매물도 돌파를 했죠. 예, 이게 신고가인가요? 그러면 52주 신고가입니다. 그렇지만, 네, 아무튼 이전 영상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추세로 가면 된다고 했는데 더 강하게 가죠. 네, 아무튼. 네, 그리고 분봉 흐름도 체크해 드렸어요. 네, 여기서 무지개 뜬다 말씀드렸고, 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죠. 예, 고점 터치를 했습니다. 예, 받쳐줄 수 있는 가격이, 네, 한 4,500원, 네, 이렇게 보이네요. 네, 아무튼 신고가 종목입니다. 고세 영역, 그렇죠? 고세 영역이죠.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다음 종목은 지어소프트라는 종목입니다. 지어소프트도 네, 우리 단톡방 회원분님이 체크를 여쭤보셔가지고 체크를 했던 종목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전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아무튼 오늘, 야, 그러니까요. 여기 무지개 응집이다. 그리고 11,000원에서 13,000원짜리, 예, 요 박스가 의심된다 했는데, 요 박스를 돌파하는 양봉이 오늘, 아, 그렇죠? 어제, 이번 주부터 내내 계속 신호를 주고 있었는데, 네, 상승했었는데, 네, 예, 그러니까 요 13,000원짜리를 돌파하는, 예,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건 왜 체크되어 있죠? 네, 그래서 13,000, 그러면 이제 요 시가 부분이 13,000원짜리가 중요하죠? 네, 네, 이렇게, 네, 아무튼 여기서 한번 더 이렇게 하는 제가 그림을 그렸지만, 예, 여기서 바로 이제, 야, 신고가입니다. 이제 지어소프트. 네, 아무튼 이전 영상이 있고, 아무튼 요 13,000원짜리가 중요하다. 네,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 네, 주가 흐름도, 네, 그렇죠? 네, 고점 터치했죠? 네, 약간 밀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무튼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뭐 바로, 네, 또 상승할 수도 있고, 밀리더라도 뭐 14,000원짜리 요 자리 13,000원, 네, 분봉 흐름상은 13,000원짜리네요. 요 자리를 또 크게 이탈하지 않고 또 에너지를 잘 모으면, 네, 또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요?
네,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유, 잔나비님, 그리고 SB파파님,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라이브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다음 종목은 맥스로텍입니다. 맥스로텍도 츌이 강세 종목이에요. 최근에 떴죠? 네, 8월 26일 날, 네, 수요일 날 또, 네, 그러니까 뭐 말씀드렸어요. 이전 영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전에 또 문의를 주셔가지고, 네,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이다 말씀드렸고, 아무튼 영상이 있습니다. 네, 이거 뭐 간단하게 볼게요. 네, 오늘도 이야 16% 상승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1,800원짜리가 중요하다. 네, 아무튼 약간 밀릴 수도 있고, 뭐 바로 돌파할 수도 있고, 아무튼 지금 일봉상 무지개 뜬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렇죠? 강하죠? 네, 그래서 이러면은 1,500원짜리가 또 중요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분봉 흐름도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에너지를 잘 모으고 이렇게 상승하는 중이다. 네, 계속 상승하고 있죠. 네, 1,800원, 1,900원짜리까지 목표로. 네, 보이죠? 약간 밀릴 수 있습니다. 고점 신호가 뜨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무튼 1,600원짜리, 그렇죠? 일봉도 마찬가지죠. 1,600원짜리, 1,500원짜리. 네, 그렇죠? 네, 맥스로텍 뭐 좋은 소식 있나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코오롱 생명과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또 양봉이 나왔죠? 그러면 32,000원짜리를 네, 기준을 잡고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뭐, 그러니까요. 코오롱 생명과학 뭐 이게 뜬금없이 뭐 이렇게, 어이구야, 이거 뭐야? 네, 2만원 하던 주식이 막 52,000원까지 뭐 점상을 쭉쭉쭉 갔네요. 그러다가 다시 하락하고, 아무튼 받쳐줄 수 있는 가격, 잠깐만 길게 볼까요? 이게 뭐하는 회사인데, 예, 이게 이상하네요. 9만원까지 찍었던 종목이 3분의 1 토막 3만원까지 급락을 했고요. 이 자리에서 또 에너지를 모으고, 2019년도부터 에너지를 모으고, 네, 최근에 네, 아름다운 상승을 했었죠. 그렇지만 또 네, 그렇죠. 받쳐줄 수 있는 가격 구간인, 네, 그렇죠. 32,000원짜리에서 이제 반등을 하네요. 아무튼 네, 기준 잡고 하시고, 이 자리가 의심스럽다. 그렇죠? 아, 이제 상승의 그림으로 이제 또 가는 건가요? 아무튼 최근에 전고점 부근 있고 단기적으로 7만원짜리, 8만원짜리, 네, 이렇게 보이네요. 네, 그림이 깔끔해 보이죠? 네, 뭔가 지금 에너지를 계속 모으는 형국이죠? 네, 아닌가요? 네, 아무튼 아이고, 지워졌네요. 네, 아무튼 이 양봉이 중요한 신호로 오늘 양봉이 중요해 보인다. 32,000원짜리가 또 중요해 보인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주봉을 볼까요? 네, IOPG449님도 단톡방, 네, 회원분이신가요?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무튼 단톡방 회원 멤버십 분들이, 네, 가족분들이, 네, 츌이 라이브 외롭지 않게 또 시청해 주시고 계시네요. 네. 그래서, 네.
네, 지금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그렇죠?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네, 주봉도 바닥의 그림이죠. 완전 바닥권. 네, 중장기적인, 예, 그러니까요. 120분봉도 바닥권에서, 네, 에너지를 잘 모았죠. 제가 말씀드리죠. 한 달 반 이상 바닥권에서, 바닥 박스권에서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을 보인다면 주가는 상승할 확률이 높다. 100%는 아닙니다. 예, 100%는 아니지만은 확률이 높고, 제가 그림을 보는 사람으로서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되지만, 네, 아무튼 요 무지개 응집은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오늘 큰 상승을 줬죠. 아무튼 자, 이게 대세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매물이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아무튼 중요 가격선을 한번 참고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검은 선을 추세를 보죠. 네, 기준 돌파하고 상단선 터치를 한 다음에 다시 기준선 반등을 했어야 되는데 밀려버렸죠. 그렇지만 과하게 밀리지 않고 다시 기준선 다시 돌파하려는 형국이네요. 아무튼 다음 주 흐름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좋은 소식 있나요? 네.